지금 오해인의 개수를 봤을 때는 지금 육, 칠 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. 이번 주까지는 그래도 여섯 개까지 가능하다고 보고요. 다섯 개 나올 확률도 있기 때문에 다섯, 여섯 개로 볼게요. 이번에 이 삼십이 개 강한 후보수에서 다섯 개 이상 출연할 확률이 지금 높아졌습니다. 확률 이유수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여기서 한 개, 한 개에서 두 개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일이 끝으니까 사십오를 일의 그 이웃으로 보는 겁니다. 그리고 일과 사십오는 둘이 잘 보시면은 되게 잘 나와요. 이렇게 최근에 보이시죠? 한 회차 건너뛰기도 했네요. 네, 이런 식으로 일과 사십오는 은근히 잘 붙어 다녀요. 어느 정도 사십오는 뭐 이, 삼 회 정도는 예, 후보수로 좀 본다고 보셔도 뭐 무관할 것 같아요. 예. 영에서 영 개에서 한 개 보겠습니다. 한 수. 여기도 이제 많이 나오면 두 수까지. 그래서 하나에서 많으면 두 수까지. 여, 여기에서 하나에서 두 수 정도 보겠습니다. 한 수, 적게 나오면 한 수, 네, 많이 나오면 네 개까지. 레드에서 봅니다. 레드. 이번 회차는 지금 일 번 때는 전멸 패턴이 지금 나온 게 없어요. 그 전멸할 뭐 가능성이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. 그래서 일 번 때는 좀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패턴이 많이 잡히는데 그래도 지금 강하게 잡힌 게 이십 번대예요. 이십 번대. 분석 패턴상 예, 강하게 지금 잡히는 데가 또 이십 번대입니다. 그래서 이십 번대가 전멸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삼십 번대는 이번에도 역시 전멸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전멸한다면 이제 십 번대나 이십 번대가 전멸할 가능성이 있다. 보시면 그래서 에이 사십 엑스, 예, 이게 나온 다음 회차에 나왔던 패턴을 보려고 하는데, 지금 보시면은 이게 두 번까지는 나오는데 세 번까지 이렇게 나온 건 되게 드물어요. 보이시죠? 예, 두 번까지는 이어지는데 세 번까지 나오는 건 거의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 회차는 이제 삼십일에서 삼십 번대까지 골고루 조합하시는 걸, 예, 좀 지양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십 번대, 이십 번대, 삼십 번대 중에 한, 한 번호대는 분명히 이번에 전멸할 것 같아요. 안녕하십니까. 강한후보수로또 천십이 회 복기 영상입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지난주에, 아, 이번 회차 지금 이제 십 회인의 개수 삼십칠 개로 여섯 개 가능성이 있다. 제 앞에 영상 보셨듯이 가능성인데 다섯 개, 다섯 개 가능성도 봤는데 이번 회차 여섯 개 나왔고요. 예, 이등수 포함, 포함입니다. 이등수 포함해서 여섯 개 나왔고, 예, 장기 미출수 오가 출연했죠. 예, 오가 출연해서 네, 일곱 개까지는 안 나오고 여섯 개 출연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말씀드렸듯이, 네, 이제 삼 회차 거, 건너서 이제 이번 회차에 후보수가 다시 강해졌고요. 네, 다섯 개 이상 이제 출연해줬고요. 그래서 이제 이번에도 이제, 이제 강하게 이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근데 모르겠어요. 이게 또 한 회차 또 이렇게 쉬어갈 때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고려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천십삼 회차는. 자, 그리고 네, 전멸번호 때인데요. 네, 이십 번대가 강하게 추-, 강하게 패턴이 잡혔다고 했는데, 네, 이십 번대가 전멸을 했어요. 네. 그리고 후보 이제 사십 번대는 전멸 예상했지만 제가 그 이제 이유스에서 사십오를 강조드렸잖아요. 그래서 이제 사십오를 가져간 분이 있다면은 아마 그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복귀 영상 마치겠고요. 뭐 혹시라도 이번 회차 또 보셔가지고 육수, 육수 지금 적중했는데 뭐 좋은 결과 있는 분 혹시 계신다면, 예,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복귀 영상 마치겠고요. 아, 마치기 전에 수, 숫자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보시면, 예, 제 여기 지금 보험수인데 보험수에서는 영수 출연했어요. 영수. 그쵸? 여기서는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한두 수 말씀드렸는데 두 수 출연했습니다. 두 수. 예, 십팔하고 이십. 그리고 역시 여기서도 여기는 이제 이유스인데요. 예, 이유스에서 두 수 예상을 했어요. 그래서 십일하고 사십오. 예, 사십오 제가 일의 이유스로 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근데 여기 약한 제거수에서는 안 나왔고요. 여기서는 안 나왔고, 그 레드에서 예, 적게는 한 수에서 많은 네 개라고 말씀드렸는데, 예, 한 수 출연했어요. 오가 나왔죠. 오. 네, 이렇게 해서 육수 적중했고요. 그리고 여기 이등수 삼, 뭐 보험수죠? 아, 여기, 어, 죄송합니다. 여기 보험수 나왔네요. 보험수에서 한 수 나왔습니다. 한 수. 예, 이등수로 나왔죠. 이렇게 해서 이제 여섯 수가 잡혔고요. 예, 좋은 결과 있는 분 있다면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복귀 영상 마치겠고요. 천십삼 회, 네, 천십삼 회 일 편 제거수편에서 뵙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